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. 새해가 되면서 담배를 끊겠다고 다짐하신 분들 많으시죠? 자신의 건강은 물론이고 우리 가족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담배는 피부 노화는 물론 고혈압과 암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일상생활의 습관 중에는 이 흡연만큼, 아니 때로는 그 이상으로 우리 몸에 해로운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. 오늘 이런 날씨에서는 몸에 좋지 않은 나쁜 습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바로 TV입니다. TV 시청이 몸에 그만큼 해로운가 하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. 물론 TV 자체가 해롭지는 않지만 문제는 TV를 너무 오랫동안 계속 볼 경우입니다. 담배 한 개비가 우리의 수명을 약 11분 정도 단축시키는데 TV를 보는 시간이 1시간이 지날 때면 무려 21.8분의 수명이 단축된다고 합니다. 장시간 앉아있는 습관이 암이나 심장질환 발병률까지 증가시킨다고 하니까요. 아무래도 TV 시청 시간을 좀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죠. 다른 습관도 살펴보겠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잦은 고기 섭취인데요. 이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일까요? 저도 고기 참 좋아하는데요. 육식을 너무 즐기게 되면 우리의 수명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연구진에 따르면 동물 단백질을 많이 소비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수명이 짧아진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. 사망률이 무려 74% 더 높았고요. 암으로 사망한 사례는 4배나 높았다고 하는데요. 이는 흡연자가 암으로 사망할 확률과 거의 비슷한 수준입니다. 전문가들은 식물 단백질을 즐기는 것이 더 좋은 방안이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. 탄산음료를 자주 마시는 습관입니다. 이건 좀 이해가 되는데요. 탄산음료가 몸에 좋지 않은 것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. 하루에 약 한 컵의 탄산음료를 마시게 되면 인체의 면역세포를 2년간 노화시키는 꼴이 되고요. 특히 하루에 2컵 정도의 양을 마시게 되면 이 텔로미어라는 DNA의 일부가 무려 5년에 해당하는 주기로 세포 수명이 짧아진다고 합니다. 이 역시 담배가 주는 영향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는데요. 이 탄산보다는 설탕이 없는 차를 즐기는 것이 좋은 방안이 되겠습니다. 일상 속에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이런 습관이 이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니 참 놀라운데요. 올해는 담배도 끊고 나쁜 생활 습관도 바꾸셔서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 꼭 지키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 시간이었습니다.